아이, 괜찮았어? 또 탈래? 자, 일어나서, 나와, 일어나서. 안녕하세요. 예. 저기, 안녕, 안녕, 안녕. 아이. <laughs>
가다 또
뒤로 한 번 더 갈까?
네.
안녕. 안녕. <laughs> 또 뒤로 가.
가다 뛰어가다.
와봐.
하나.
그래, 뒤로 가?
하나.
그래, 뒤로 말고 집에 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가자. 또 왔다, 우리. 왔다. <laughs>
이제 집에
이제 집에 갈까?
엄마.
아, 엄마한테 갈까, 이제? 응? 엄마한테 갈까?
야, 아직가 아빠.
어?
아긴 거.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아, 좋아.
그래, 좋아. 저기 인사해줘야지. 앉아서, 앉아서. 안녕. 안녕. 어이? 별이 여기 있네.
아닌데요?
미로다, 미로. 어? 어디로 나가는 거야? 여기야? 여기로 나가봐. 와, 탈출했다. 와.
아닌데요?
아니야, 여기로 나가는 거 맞아, 별아. 근데 나 엄마한테 가자.
우리 오현이 할 줄 너네 양말 하나씩 들고 뭐해?
아니야?
양말. 양말 하나씩 왜 벗는 건데? 에. 에.
아씨, 아줌마들 여기 안방 아니에요.
얘네 봐라. <laughs> 오현이 양말 끝에 좀 도와줘. <laughs> 별이.
어, 이거
오현아, 양말 벗었어요? 이거 뭐예요?
해봤어? 이거 뺐어, 아까. 뺀 거야.
<laughs>
어.
오현이. <laughs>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오현이 거기 있나요? 저기요. 네, 짜장면 시키셨어요?
엄마 이거 봐.
우와, 우리 그림 잘 그린다. 오현이도 갈비탕, 별이도 갈비탕.
너무워. 까까 뭐야?
<laughs> 애들도 노곤한가 봐, 그치? 노곤하지?
엄마는 무서워서 막 무서웠는데 별이 하나도 안 무서웠다면서요?
네.
와, 별이 멋쟁이에요. 아빠랑도 썰매 슝슝 잘 탔어요?
네.
우와, 완전 멋있다. 우리
네. 네.
네, 말씀하세요.
네. 네.
아니, 아직 안 끊었는데. 내일 또 타러 갈까요?
네.
<gasps> 내일 또 타러 갈까요? 오연이 내일 또 타러 갈까요?
네.
네, 오연이 그냥 기분이 좋아요.
네. 네.
아, 끊지 마세요. 저 끊기 싫어요. 끊지 마세요.
네.
조식 먹으러 갈까? <laughs> 뭔지 알고 조식.
좋아?
<laughs> 맘마?
엄마.
아침에 해가 떴을 때 먹는 맘마를 조식이라고 해. <laughs>
<laughs>
왜 조용히 하라 그래, 엄마. 서운해.
어머니 너무 닦았다. 하이드는.
응, 별이도 눈에 묻었어?
응.
눈곱?
늑고.
눈곱 좀 이따가 엄마가 닦아줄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웃어, 웃어, 웃어.
하나, 둘, 셋, 착각. 하나, 둘, 셋.
응.
슝, 슝. 한 번 더. 어? 어? 슝, 슝, 슝.
네, 감사합니다. 가자. 어, 별이가 더 빠른데? 아이.
별아, 별아, 재밌게 타고 왔어? 또 탈 거야? 또 타, 그럼 별이. 또 한 번 타자, 이번에.